네, 안녕하십니까. 그 스트라타시스 코리아 이주헌이라고 합니다. 오늘 웨비나에서는 자동차 분야 적용을 위한 최신 적층 가공 솔루션 및 그 활용 사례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 일단 시작하기 앞서 그 오늘 웨비나 순서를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로 우리 스트라타시스 회사에 대한 소개와 이번에 새로 출시된 재료 및 그 재료를 이용한 고객 사례, 그리고 자동차 산업, 산업에 관련된 어플리케이션과 그것의 고객 활용 사례를 설명드릴 것이고요. 그 스트라타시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이제 쓰리디 프린팅을 시작을 해서 그 뒤로 이제 제조 분야에서 이제 선두적인 그 역할을 해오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 중에서 자동차 업계에는 이제 스트라타시스에 있어가지고 가장 큰 그 분야이기도 하고요. 지금 보시듯이 십삼 개국의 제조 국가, 열세 개 제조 국가의 지사를 설립해서 지금 다양한 삼십, 최소 삼십 개 이상의 완성차 업체와 그 외 부품 공급 업체들을, 그, 들을 고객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 자동차 제조업 말고도 이제 각종 자동차 경주, 에프원이라든가 인디카, 나스카 등등 레이싱 경기에서도 자동차 경기를 이제 서포트를 하고 있고요. 그 사진 속에 나와 있는 이런 기업들이 대표적인 스트라타시스의 자동차 산업 관련 고객들 명단, 고객들의 그 고객들입니다. 일단 스트라타시스에서는 그 에프디엠과 polyjet이라는 두 가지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에프디엠 방식 같은 경우에는 요즘 흔히 알고 있는 그 열 가소성 수지를 그, 그, 그 실처럼 녹여서 하나하나 적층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이 그 자동차 산업에 어떤 식으로 장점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은, 일단 후 변형이 없기 때문에 그 타 방식에 비해서 정밀도가 굉장히 높고 내열성이라던가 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차량의 그 대형 외장재나 내장재 파트를 만들 경우, 어, 완성도가 높으면서도, 어, 실제 테스트 과정에서 생기는 열과 진동에 변형이 없이 잘 견딜 수 있는 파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견고하면서도 가벼운 공구 그 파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치공구라던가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 완제품 정도도 이제 제작이 가능하고요. 제품군은 이렇게 그 아이디어 시리즈와 디자인 시리즈, production 시리즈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polyjet 방식은, 어, 열 가소성 수지를 사용하는 에프디엠과는 달리 그 광경화성 아크릴 계열 수지를 사용하는 방식이고요. 어, 잉크젯 방식이라고도 합니다. 지금 그림에서처럼, 어, 좌우로 움직이는, 그러니까 X축, Y축으로 움직이는 헤드에 액상 재료를 뿌리면서 그 옆에 있는 유브이 램프로 빛으로 경화시키는 방식이고요.
이 방식만의 특징이라면은 이제 컬러 재료가 사용이 가능하고 경질, 연질, 투명, 불투명 모든 재료를 사용을 하면서 이 재료들을 섞어가지고 기존에는 없는 새로운 재료들을 이제 만들어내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삼십사만 가지 색상을 제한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차-, 차량용, 어, 차량 자동차 산업에 사용, 사용되는 경우라면 투명 재료를 이용해가지고 각종 램프류의 그 시제품을 제작한다던가 아니면은 연질 재료를 이용한 이제 그 도어 슬립 같은 경우, 그 도어 슬립 같은 것들을 만들기도 하는데요. 일단 포-, PolyJet 장비의 제품군은 지금 사진 속처럼 디자인 시리즈와 production 시리즈 두 가지가 존재하고 있고요. 어, 신재료 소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은 PolyJet 시리즈의 신재료인 비비드 컬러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 장비, 이 재료들은 어, 그 말 그대로 노란색과 붉은색을 가진 반투명한 경질 재료입니다. 기존 PolyJet 방식에서는 삼십사만 가지 색상의 재현이 가능하다 그랬는데, 기존 그 Vero Magenta랑 Vero Yellow라는 재료가 있었지만 얘네들은 불투명 재료였습니다. 근데 불투명 재료이면서도 색감이 약간 탁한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투명 재료랑 섞으면 완벽한 투명을 구현하기가 어려웠는데요. 이런 비비드 컬러가 그 발매가 되면서 높은 투명도를 가지면서 빨강과 노랑의 색상을 가진 투명 파트를 만드는 게 가능해졌고요. 이제 실제 파트를 만들어서 후가공을 거치게 되면은 마치 폴리카보네이트라든가 피엠엠에이 소재 같은 투명도 높은 완제품의 느낌을 쉽게 구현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색상이 조금 더 이제 좀 더 쨍하게 원, 그 원색에 가까운 색이 나오기 때문에 오십만 가지 이상의 색상을 재현할 수 있게 되었고요. 차량 그, 제, 그 차량용 시제품을 제작한다면 투명 제품이 들어간 각종 뭐 대시보드 구성품이라던가 계기판, 램프류를 제작하면서도 그 PolyJet의 장점 중에 하나가 텍스처랑 그 패턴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우드 그레인 형상, 우드 그레인 패턴이 들어간 패널을 만들 경우에 이거를 굳이 출력해서 도색을 할 필요가 없이 그 나뭇결 무늬가 들어간 텍스처를 입힌 채로 출력을 하면 매우 사실적인 그 해상도를 가진 사실적인 파트를 컬러와 텍스처가 얹혀진 파트를 그대로 뽑아내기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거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외주를 맡겼을 때 아니면은 이 파트를 사내에서 직접 제작할 경우에 굉장히 많은 노동력과 복잡한 프로세스를 거쳐가지고 파트를 만들었던 게 이제 디자인 그 프린터에서 한 번에 출력하는 것을 끝이 나게 되니까 굉장히 디자인 사이클이 단축이 되는 효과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금 오른쪽 사진에 있는 파트 같은 경우 이거를 기존 그 외주를 맡기거나 아니면은 사내에서 제작하려면은 일단 이것들을 엔씨 가공을 하거나 손으로 깎아서 파트를 만든 다음에 하나하나 도색을 하고 그 다음에 클리어 코트를 함으로써 마무리를 했겠죠. 그리고 가죽 질감 있는 부분은 실제 가죽을 덮어서 박음질을 한다던가 하는 복잡한 공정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거는 이제 모든 파트가 이제 한 번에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이 된 파트이고요. 어, 단순히 출력한 뒤에 그 마무리만 약간 사상을 해가지고 투명 그 사상을 해가지고 클리어 코팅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이 파트를 만들기 위한 프로세스가 획기적으로 단축이 되, 획기적으로 단순화가 되었기 때문에 제작 기간도 많이 단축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기존에는 굉장히 많은 경험과 스킬을 가진 사람들이 이런 파트를 만들 수 있었지만 이제 그, 그 사내에서도 손쉽게 이런 파트를 제작할 수, 이 정도 퀄리티 파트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Vero Magenta Vivid와 Vero Yellow Vivid 재료가 출시가 되면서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부분이 이런 램프류 파트 제작인데요. 지금 사진 속에 있는 파트가 그 A모사 자동차의 테일 램프입니다. 그래서 붉은색 부분은 딱히 뭐 다른 재료랑 섞은 게 아니고 그 Vero Magenta 원재료를 바로 사용해서 출력을 한 것이고요. 이 둘 중에 하나가 실제 차량에 장착되는 그 대량 완성품 파트이고, 하나는 PolyJet 파트, PolyJet 방식으로 제작이 된 쓰리디 출력물입니다. 둘 중에 어느 게 그 완제품이고 쓰리디 출력물인지 구분이 가능하신가요? 이걸 실제로 그 완성품 제조사에 가서 보여줬을 때 그쪽 직원들도 이제 좀 많이 혼동을 했다고 하는데요. 정답은 왼쪽에 있는 파트가 실제로 출력된 파트이고요. 오른쪽 파트가 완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렇게 완제품이랑 흡사한 색상과 흡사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파트를 이제 간단하게 사내에서 짧은 시간 아니면 하루, 하루나 하루 미만의 시간 동안 출력을 해가지고 이제 바로 바로 테스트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아젤로 삼십이라는 재료고요. PolyJet 방식에는 이제 탱고라는 유사 고무 재료가 있었습니다. 이 재료들이 어, 실제로 테스트를 거치려면은 그러니까 디자인 테스트, 디자인 확인용 mock-up을 제작한다면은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지만 이제 실제 차량에 덧대가지고 기능성 테스트를 하기에는 물성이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이 모두 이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된 재료가 아젤로 삼십이라는 재료가 나왔고요. 인열 저항이랑 기계적 물성이 굉장히 많이 발달, 많이 이제 개선이 되어서 내구성이 획기적으로 늘어난 재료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만져보면은 이제 고무, 실제 고무같이 말랑말랑하면서 탄성이 있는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검은색과 투명 색상을 제공을 하고 이제 그 재료 자체 쇼어 값은 삼십인데 이거를 경질 재료랑 섞어가서 섞으면서 다양한 탄성과 다양한 쇼값을 가진 파트, 그 느낌 재료를 뽑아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무 재료하면 떠오르는 게 보통 가스켓이나 오링이죠. 예, 실제로 오링이나 가스켓도 이런 재료를 굉장히 잘 효과적으로 제작할 수 있는 파트이고요. 자동차 산업에서는 이제 weather strip이나 아니면 도어 실링 같은 경우를 이제 이런 재료로 보통 만들게 됩니다. 음, 기존에는 보시면 이 형태가 복잡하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그 시, 시사출이나 시제품 만들기도 굉장히 까다로웠지만 이제 프린터를 간단하게 하루에서 반나절 만에 출력을 해가지고 테스트할 수 있는 시대가 이제 열렸고요. 어, 지금 그 weather strip, weather strip 말고도 그 고무가, 고무 재질이다 보니까 치공구에다가 이런 고무 코팅을 해서 출력을 하게 되면은 완제품이랑 직접 맞닿게 되었을 때 스크래치가 일어나지 않는 특수 맞춤형 지그까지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재료의 대-, 대략적인 물성은 이와 같고요. 그래서 그 제조 사례로는 이제 국내 자동차 업계에서 활용한 사례인데, 어, 그 weather strip 제작 사례입니다. 그래서 보통 기존에 테스트하던 장비와 재료로는 그 실제 디자인 형상을 구현하는데 문제가 없었지만은 실제 문에 부착을 해가지고 테스트를 하면은 너무나 이제 파손이 쉽게 일어나서 실질적인 테스트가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아질러 삼십 재료를 이용을 하면서 이제 완벽하게 좀 더 효과적으로 테스트가 가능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은 나일론 십이 씨에프라는 재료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비비드 컬러와 아질러 삼십은 polyjet이라는 방식에서 사용한 재료였지만 나일론 십이 씨에프는 에프디엠 방식에서 출시된 재료이고요. 이 재료의 특징이라면 그 기존 나일론 십이 재료에다가 그 카본 칩이 약 삼십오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 있어가지고 조금 더 이제 탄성 계수가 높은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견고하고 단단한데 무게는 가벼운 파트를 만들 수 있게 되었고요. 출시 목적은 알루미늄 정도를, 알루미늄 등의 금속을 대체할 수 있는 가벼운 파트 제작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실제 사례를 보시면 오른쪽 위에 있는 지그, 그 금속 덩어리가 자동차 썬루프를 조립할 때 사용하는 실제 지그 파트이고요. 이 제작, 그 조립 공정에는 이 지그가 두 개가 한, 한 세트로 이제 사용이 되게 되는데 이게 하나가 무게가 십 킬로그램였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세트로 사용하게 되면 이십 킬로그램의 무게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거를 이제 너무 무겁다 보니까 작업자 두 명이 달라붙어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 금속으로 만들어진 데다가 무겁기 때문에 차 완성차에다가 이제 조립을 하는 과정에서 스크래치가 발생할 수도 있고 작업 효율도 굉장히 떨어지면서 이거를 그 외주를 맡겨가지고 만들다 보니까는 제작 기간이 두 달 정도 걸렸습니다. 제작 비용도 육백만, 육백만 원 이상의 높은 비용이 발생을 했는데요.
이거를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면서 이제 형상의 제약이 좀 사라지다 보니까 위상 최적화를 통해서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을 적용을 하면서 이 두 개의 세트로 있는 지그를 하나로 묶어가지고 디자인을 변경해서 나일론 십이 씨에프로 출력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료 비용이 구백 달러, 그래서 약 백만 원 언더의 가격으로 팔십오 퍼센트 절감된 비용으로 이틀, 아, 삼 일 정도, 삼 일 조금 넘는 시간 만에 완성이 되었고요. 무엇보다도 무게가 다 합쳐가지고 이 점 오 킬로그램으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작업자가 혼자서 이제 이 파트를 만들, 그, 이용해서 동일한 작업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여기까지 재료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활용 사례, 그러니까 활용 방법과 그 사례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음, 저희 고객 중에 그 테크넌이라는, 그 테크넌 엔지니어링 스쿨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학생들이, 미국 대학생들이 참, 그 출전하는 그 에프원 포뮬러 레이싱 대회가 있다고 해요. 거기에 참, 거기에 이제 참가할 자동차를 직접 설계하고 제작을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경쟁 차량에 있어서 경량화가 매우 필수다 보니까는 여기에 들어간 카본 제품들을 만드는데 매우 그 높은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카본 제품을 만드는 게 쉽지가 않죠. 형상이 복잡하게 되면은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마스터 패턴을 많이 쪼개야 된다던가, 설계 변경이 있을 경우에도 이제 그 제작을 고려해가지고 변경을 많이 변경하는데 많은 제약이 따르게 됐었는데, 이제 스트라타시스에서 제공하는 Soluble Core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이용을 해가지고 손쉽게 파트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방법은 뭐냐면 이제 카본 prepreg를 덮어가지고 조형을 할 경우에 내부 마스터 패턴을 쉽게 녹여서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재료를 이용해서 만드는 그 마스터 패턴을 제작하는 것인데요. 기존에 이런 그 매니폴드, 사진, 오른쪽 아래 사진에 있는 매니폴드 부품을 카본으로 만들 경우에 외주를 만들어, 외주를 통해서 만들면 보통 다섯, 두 달 정도의 시간이 걸렸는데 에프디엠을 이용을 하면서 다섯 시간 만에 해당 파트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프로세스는 이렇게 되고요. 지금 mold core를 먼저 그 캐드에서 설-, 설계를 한 다음에 이거를 수용성 재질로 출력을 하고, 사상은 약간 안 하는 분들도 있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건 옵션이지만 이제 하는 분들도 있어서 집어넣었습니다. 사상을 한 다음에 prepreg로 코팅을 하고 경화 후에 내부에 있는 파트를 그냥 손쉽게 녹여서 제거를 하면은 이제 녹아서 없어진 부분은 이제 카본 파이버, 카본 제품이 남게 되겠죠. 그래서 그걸 완제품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에 적용 가능한 재료는 에프디엠에 사용하는 서포트 재료 에스티 백삼십, 아니, 에스티 삼십, 에스알 삼십, 에스알 백, 에스알 백십 정도의 재료들이 있고요. 이 재료들이 그 범용적으로 사용되긴 하는데 재료들마다 녹는 점이 틀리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에폭시의 종류, 에폭시의 열 경화, 경화 온도를 약간 고려하셔가지고 고르셔야 됩니다. 최근에 이런 용도의 전용으로 나온 에스티 백삼십이라는 재료가 있는데요. 이거는 모델 자체가 수용성 재료이기 때문에 손쉽게 작업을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사례로는 팀 펜스케라는 그 레이싱 팀이 있습니다. 인디카에 참, 인디카 출전하는 팀이고요. 인디카 경기 특성상 차량들의 그 차량들의 성능이 모두 획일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 드라이버의 역량과 팀의 그 팀의 뭐랄까요? 그 정비 팀, 그 피트인에서 들어간 시간 등등이 경기 일정의 경기 순위에 매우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러한 정, 피트인에서 들어가는 소-, 시간을 많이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오른쪽 위에 사진을 보시면 동그랗게 표시된 부분이 주유구예요. 이 부분이 금속으로 이루어진 데다가 워낙에 무거우면서 작업자가 이거를 들고 있는데 워낙에 고압으로 연료가 나오다 보니까는 이게 잡고 있기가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가벼우면서도 잡, 손자, 그 잡기가 쉽도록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을 하게 되는데, 아시다시피 경주라는 게 이제 장소를 옮겨가면서 경주를 계속 하다 보니까는 이, 이런 파트를 만드는 데 주어진 기간이 굉장히 짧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존 방식으로 만들려니까는 프로젝트 기간을 맞추기가 어려웠는데, 이제 쓰리디 프린터 에프디엠 방식을 이용을 해가지고 일주일, 일주일 이내에 해당 파트에 들어가는 카본 제품을 무사히 만들 수 있었고요. 좀 더 이제 효과적으로 복잡한 형상을 이제 쉽게 만들다 보니까는, 그리고 또 빠르게 만들다 보니까 더욱더 그 적합한 디자인을 만-, 찾아내가지고 이를 이용해서 저-, 저-, 결국, 결국 종국에는 그 기록 단축에도 일조를 한 케이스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했던 자동차 사례들이고요. 어, 그 마무리로 이제 쓰리디 프린터를 도입했을 경우에 어떤 장점이 있을지 그 분리, 분야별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제품 제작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외주를 맡기면은 외주를 맡기, 파일을 보내고 이걸 제작해서 보내오면은 이제 그 이거를 확인을 해보고 이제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면 수정을 하겠죠. 수정을 해서 다시 외주를 맡기고 하다 보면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제 시제품을 그 사내에 쓰리디 프린터가 있어가지고 이런 시제품 제작이 하루 또는 반나절 만에 이루어지게 된다면은 이런 디자인 변경 수정 과정이 굉장히 짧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 덧붙여가지고 만약에 보안 자료일 경우에 외부로 유출이 어렵겠죠. 이런 것들을 어, 힘들게 힘들게 외주 맡기는 것보다 이제 손쉽게 좀 마음 편하게 사내에 있는 장비로 뽑아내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소량 제품 같은 경우에, 소량 완성품 같은 경우에는 단가가 높을 수밖에 없는데, 이럴 때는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가지고 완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완제품을 직접 쓰리디 프린터를 만들게 되면은 이거를 제품을 생산하기 위한, 어, 치공구 제조가 필요 없기 때문에 프로세스 자체가 굉장히 단순화하게 되게 되겠죠.
그리고 어, 쓰리디 출력물 자체는 강도는 완제품에 버금가게 만들 수 있지만 무엇보다도 가볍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자동차 같이 무게 절감이 치명적인 매우 중요한 산업에서는 이러한 부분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방금 말씀드렸던 카본 파이버 제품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진공 성형을 한다거나 아니면 metal forming을 한, metal forming을 할 때 필요한 tooling 같은 것들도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 손쉽게 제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예전에 그 미국에서 그 지금은 단종된 빈티지 차량을 복원한 작업이 있었는데요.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는 지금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공구를 이용해서 조립이 된 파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 거기에 사용된 공구를 기존 방법으로 만들기는 어려우니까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에프디엠 방식을 이용을 해가지고 예전에 사용하던 공구를 출력을 해서 차량 복원에 사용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이처럼 이제 특정 작업 공정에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최적화된 형상의 공구를 아니면 치공구를 맞춤 생산을 해가지고 생산 단계에 도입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할 경우에 좀 더 가볍게 파트를 만들 수 있다 보니까는 금속으로 된 지그나 금속으로 된 픽스처 같은 경우에는 무거워가지고 작업이 더 지체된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쓰리디 프린터에 제작하면은 어, 퍼포먼스는 동일하면서 훨씬 가볍게 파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작업 효율성이 증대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지그 같은 것들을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게 되면은 이제 필요할 때마다 뽑아 사용을 하고 필요 없어지면 폐, 폐기를 함으로써 그 이런 지그들을 보관하기 위한 불필요한 공간의 낭비가 없어지게 됩니다. 이걸 디지털 인벤토리라고 하고요. 이러, 이러한 장점들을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이용해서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자동차 산업에 사용할 수 있는 쓰리디 프린팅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